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대구 경북에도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곳곳이 얼어붙으면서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. 내일은 대구의 최저기온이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지는 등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. 첫 소식 안상혁 기자입니다.
밤사이 내린 눈으로 도로 곳곳이 얼어붙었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눈 내린 도로 위에 제설 차량이 분주히 염화칼슘을 뿌립니다.
구청에서 폭설에 대비해 가지고 비상 발령이 있었습니다. 그 주민들의 그 출근길을 돕기 위해 가지고 제설 작업에 임하게 됐습니다.
밤사이 대구에 내린 눈은 영 점 칠 센티미터, 제설이 안 된 도로 곳곳에는 여전히 눈이 쌓여 있습니다.
다니는 사람들이 미끄러울까 싶어가지고 쓰는 겁니다. 추운 겨울에 미끄러운 걸 많이 당하면 상처를 많이 입으니까.
눈이 얼어붙으면서 경북에서는 팔공산 한티재 등 일부 도로 네 곳에서 차량 운행이 한때 통제됐고, 대구 서구에서는 한파와 함께 하루 종일 불어온 강풍에 주택 지붕이 흔들려 안전조치가 이뤄졌습니다. 영덕을 제외한 대구 경북 전 지역에 한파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이번 추위는 내일 절정에 이르고 다음 주 중반까지 이어지겠습니다.
내일은 추위가 절정을 이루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 이하로 더 낮겠습니다. 이번 추위는 다음 주까지 이어져서 십삼 일경 평년 기온 수준으로 회복되겠습니다.
한파에 따른 안전사고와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KBS뉴스 안상혁입니다.